들어갈 수도? 어, 들어갈 수도다. 들어갈 수도야. 엠엠엠님 나방 무슨 일이에요? 이제 시작하세요. 너무 좋다. 그러니까 오늘 테스트 방송 겸 켜봤거든요. 왜냐면 소리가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한번 보려고 들어갔는데, 아니 틀어봤는데 어쩌다 보니까 말을 엄청 많이 하게 되고 지금 매매까지 하고 있어요. 제가. 제가 아까 전에 저는 방송하면서 매매 절대 못한다. 저 멀티가 안 된다. 이 얘기해놓고 지금 매매하고 있어요. 지금. 아, 이거 들어가야 돼.
Order filled.
야금야금 들어가야지. 아까 여덟 개로 복사라고 하신 분 있죠? 일단 두 개로 야금야금 하나씩 들어가 보겠습니다. 무조건 분할로 들어가는데 불타기는 못해요. 과연 이게 다 사줬으면 좋겠다는 마음과 그냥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지금 두 가지가 공존해요. 어? 온다. 온다. 에이라이 진짜. 온다. <laughs> 온다. 아니 이거 에바잖아 진짜. 이거, 이거 진짜 좀 억까 아니에요? 이게 뭐야? 포크 비켜! 비켜! 비키고 내려가. 포크 너 따위가 나의 길을 막아? 너 따위가? 너가 뭔데? 너가 뭔데 내 길을 막는 거야? 포크 무시해. 포크 무시하란 말이야. 너는 황금, 황금 빗각이 아니야. 잠깐만, 지금 칠백 달러. 오늘 칠백 달러 됐어요. 지금 천 넘었네. 잠깐만, 어떻게? 나와? 말아. 아니야. 기다리는 자가, 파동을 견디는 자가 돈을 벌지언니. 백이십까지 기다릴만 하잖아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백이십까지 또 못 기다리면은 그게 바로 푸시지. 아, 저기요. 저기요. 지금 덜어낼라 했잖아요. 했잖아요. 아, 잠깐만요, 선생님. 선생님? 여기서 retest 하면 좀 굉장히 섭섭할 것 같아요, 진짜. Nasdaq한테. Nasdaq한테 섭섭할 것 같아. 초크 나와라. 초크 나와라. 너 몸통으로 뚫는 멋진 사나이야. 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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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이거 억까잖아. 억까잖아. 뚫! 뚫! 아, 진짜 억까잖아.